반대로인가?
반대로인가 봐. 어!
됐어. 아, 아, 징그러워!
우와, 이게 뭐야? 뱀? 뱀이란 뭐 풍뎅이?
징그러워.
우리 반대쪽도 한번 열어보자.
아, 아, 신기했다.
그건 뭐지?
좋아, 이것도 꺼내고.
어, 잠깐만. 어, 풍뎅이.
여기 놓고.
자, 그 다음 걸 열어볼까?
다음 거. 다음 거.
열쇠!
어, 열쇠. 어, 저기 있다.
오!
골드검!
우와!
Oh, yes. 야, 오늘 참 행운이 좋다. 골드검도 발견하고, 미니비스트도 발견하고, 그리고 풍뎅이 버그들도 발견했어.
어, 그게 뭐 하는 거야?
이건
오, 손이 있어! 우와! 얘는 다리에가 있는데 등에 손이 두 개가 더 있네?
바다다단. 야, 지금까지 이만큼 모았던 이거 봐봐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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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드검 미니비스트 두 개, 그리고 이, 이, 이 버그들, 버그 세 개. 우와! 좋아, 십이 번은 골드검을 엑스스톤에 끼우세요.
어, 아까 나왔던 그 골드검?
끼웠어. 응? 아무 일도 안 일어났는데?
좀 더 세게 눌러보는 거 어때?
응, 이 관이 열리나? 오! 좋아.
어?
오, 여기 있어. 어,
아니, 아니, 엄마 침, 침만 하면 안 돼. 잠깐만.
먹으세요. 과연 안에는, 오, 제발. 어, 이게, 이게 잠겼잖아. 에이, 됐다. 어, 이걸 푸셔야 되네?
여기 써있어. 엑스 투를 사용하여 또 부수래. 바닥에 놓고 부수는 거 어때? 손 다치지 않게.
야, 이거 너무 어렵어. 난 충분히 짜만큼 짜봤어. 좁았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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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어, 야. 아, 매직 돌파하기 힘들다. 하나, 둘, 셋! 아, 골드검 하면.
안 되겠다. 내가 조금만 도와줄게. 어! 이렇게 하니까 좀 부서졌어.
어, 이거 됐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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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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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. 좋아, 복sak, 싹, 복싹, 복싹, 복싹.
우와, 거의 다 했어.
좋았어. 매직돌을 뜯어내고,
어, 뭔가 또 들어있다.
이 모험 엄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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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재미있는데? 좋아, 이걸 빼자. 복싹.
어,
자, 이대로 한번 뜯어왔어. 우와!
어,
자, 과연, 오예.
응? 이게 뭐야?
엄청 좋은 게 나왔다. 그리고 안에,
우와!
이, 우와.
뭐 해골 군인 같은데?
킹해골이 나왔어. 오, 얘는 엄청 좋은 애야.
우와.